삼 번 문제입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의 이등분선이 비씨와 만나는 점을 D라고 하고요. 그리고 비씨에서 각 A의 이등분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E랑 F라고 합니다. 자, 디이의 길이를 구해보라는 문제네요. 자, 먼저 각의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십 대 육은 비디 대 디씨라는 걸 만족하는 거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먼저 비디 대 디씨의 길이의 비가 오 대 삼이라는 거 체크해 놓고, 자, 두 번째 또 보시면요. 여기 보이시는 이 직각 삼각형과 이 직각 삼각형이 서로 닮음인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수직인 거 하나 보이시고요. 그리고 얘는 억각 성질에 의해서 어떻습니까? 아, 막꼭지각 성질에 의해서 지금 두 개의 각의 크기가 서로 같은 걸 확인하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두 개가 에이에이 닮음인 걸 보실 수 있어요. 자, 근데 우리는 아까 전에 여기 비디의 길이와 여기 길이의 비가 오 대 삼인 걸 확인하실 수 있죠. 다시 말해서 여기 보이시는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비도 오 대 삼이라는 거죠. 자, 수식으로 조금 써보면 지우고 디이의 길이 비와 그리고 디에프의 길이 비가 오 대 삼이다. 이렇게 작성해 주실 수 있겠네요. 자, 저는 디이의 길이를 찾고 싶은 거죠. 자, 디이의 길이는요. 지금 전체 E에서 F까지 길이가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삼에서 여덟 개 중에 다섯 개만 가지고 오는 거예요. 이렇게 봐주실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계산해주면 팔분의 십오 센티미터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정답 삼 번에 있네요.